잿빛 하늘에 바람이 휘몰아친다. 북에서 불어온 북새풍일지도 서에서 날아온 창아풍일지도 모르겠다. 하긴 어디서 불어온 게 그리 중요할까?
파도가 이제 솟구치고 시커먼 그 바다 바위들이 이제 그 물보라 맞은 잿빛 하늘에 그 고목이 자라는 거, 이런 이제 어둑하면서도 강렬한 그 인간의 의지, 힘차게 버텨야 된다, 이겨야 된다, 극복해야 된다, 이런 강력한 의지를 이제 담으려고 노력합니다.
바다를 세차게 두드리는 바람, 바람에 속절없이 일렁이는 파도, 파도에 온몸을 내맡기는 검은 돌. 그는 그런 것들을 닮은 화가다. 고목처럼 뿌리를 깊게 박고서 세파의 흔들림 따위는 없을 것 같지만 그는 끊임없이 휘몰아치고 피었다 지기를 반복하는 그야말로 싱싱하게 살아있는 화가다.
제주도는 이제 섬이다 보니까 항상 바람이 불거든요. 모든 사물들이 흔들립니다. 물결도 흔들리고 나무도 출렁거리고, 그리고 움직이면 소리를 내요. 그래서 보이는 거하고 소리가 섞인 거, 일종의 그 soundscape라고 이제 영어로 말할 수 있는 소리 풍경, 소리가 꽉 찬 풍경, 이런 것을 이제 나타내고 싶습니다.
그의 작품은 음미해야 한다. 그래야 맛이 산다. 눈 안에 들어차는 풍경과 고막에 들리는 소리, 그리고 피부에 부딪히는 온도와 촉감, 그것들을 가만히 보고 있노라면 그림 속의 것들이 문득 살아난다.
흔들리고 움직이고 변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꼭 우리 마음의 흐름 비슷하거든요. 외부의 사물들이 정지된 채로 가만히 있는 거라기보다 꿈틀거리면서 마음이 흘러가듯 화면에서도 감정을 실어서 형태를 허물어뜨리면서 이 기운이나 소리가 나게 그렇게 느껴지도록 그렇게 이제 좀 의도적으로 그걸 처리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미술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강요배 선생님은 거침 속의 섬세함을 표현하시는 작가분 같습니다. 넓은 캔버스에 거칠게 표현된 파도 같은 작품들이 있던데 그런 깊이 있는 무거움 같은 것들이 작품의 기억에 남습니다.
강요배는 스스로를 노야, 늙은 들판이라 불렀다.
저는 이제 외부 자연 사물도 좋지만요, 그걸 빌려서 제 마음, 기분, 느낌, 이것을 좀 강렬하게 표출하는 거, 내적 표현이 더 강화된 거, 이런 형태로 좀 더 나가고 싶습니다.
아직 그의 들판이 어떤 모습인지 잘 모른다. 다만 나는 잘 깎이고 다듬어진 파릇한 들판이 아닌 잡초도 살고 들꽃도 사는 그런 노리짱한 들판이 생각난다. 좀 더 자유분방하고 좀 더 부드러운 그런 들판이 생각난다.